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어, 오늘은 명절을 이제 내일부터 앞두고 어, 잠언의 말씀보다는 우리가 명절을 어떻게 지내야 할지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말씀을 좀 나누었으면 합니다. 어, 요한복음 오늘 본문 십삼 장은 어, 가룟 유다의 배반을 알면서도 예수님께서는 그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모습을 하면서 오늘 가룟 유다가 주님을 떠날 것을 알면서도 주님을 팔 거를 알면서도 나중에 이 사랑의 메시지를 주고 있는 어, 말씀입니다. 어, 얼마 전에 우리 사회에 큰 어, 충격을 준 사건이 하나 있습니다. 정인이의 사건이죠. 어, 다 믿음의 사람이었고 어, 믿음의 어, 자손이었고 믿음의 가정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더 충격을 가해줬던 어, 사건이었죠. 그런데 이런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과연 나는, 나는 어떤 모습으로 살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다시 바라봐야 할 시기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어, 미국에서 몇 년 전에 실제로 이런 광고를 낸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 아버지를 일만 달러에 팝니다라는 광고예요. 충격이죠. 우리 아버지를 일만 달러에 팝니다. 이런 주제로 광고가 실렸어요. 내용인즉 어, 수년 전부터 아버지가 중풍과 치매로 병석에 누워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동안 밥도 먹여드리고 소변도, 어, 대소변도 받아냈는데 긴 병에 효자 없듯이 이제는 지쳐서 더 이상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생각 끝에 아버지를 팔려고 광고를 냈으니까 일만 달러에 이 아버지를 사갈 사람이 있으면 연락을 주십시오 라는 광고였어요. 이 광고가 나가자 미국 전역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런 불효자가 다 있나고 욕을 해댔죠. 그런데 이 광고주에게, 이 광고를 낸 사람에게 어, 연락처가 있었는데 어, 이 사람에게 이제 한, 한 부부가 연락을 한 겁니다. 자기가 일만 달러에 이 치매와 중풍병에 걸린 아버지를 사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광고를 낸 사람이 생각을 해보십시오. 환, 젊은이 환자를 돌보는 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더구나 돈을 받고 간병하는 게 아니라 일만 달러를 내고 아버지를 데려가는 거니까 깊이 생각해 보십시오. 또 거기에다가 아버지가 건강한 상태로 아버지를 팔려는 거 아니라 중풍과 치매에 걸린 아버지입니다.
이런 어, 아버지를 일만 달러에 사가라는 거지 돈을 주겠다는 것이 아니라 돈을 받겠다는 겁니다라고 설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일주일간 더 생각해 보시고 그래도 생각이 변함이 없으면 연락을 주십시오 하고 전화를 끊었어요. 그 후 일주일이 지났는데 이 젊은이가 깊이 생각해보고 다시 역시 아버지를 사겠다고 연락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 광고 낸 사람이 참 의문이 들었어요. 왜 이렇게 병든 중풍병과 치매에 걸린 아버지인데 왜 아버지 이런 사람을 요즘으로 말하면 천이백만 원 정도 되는 돈을 내고 지금 아버지를 사겠다는 거거든요. 그랬더니 이 부부가 이야기, 이 젊은 부부가 이야기하기를 우리는 어릴 때부터 고아원에서 부모님 얼굴도 모르고 자랐고 지금은 결혼하여 아들과 딸을 낳았고 복된 가정을 이루고 살고 있지만 사실은 아버지, 어머니, 할아버지라고 부르는 사람이 없어서 정말 할아버지나 아버지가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이들도 할아버지, 할머니가 계시면 좋겠다고 해서 넉넉한 형편은 아니지만 아버지를 사서 정말 자기를 낳으신 친아버지같이 모시면서 효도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아버지를 저희가 모시고 싶습니다 라고 한 겁니다. 이 말을 듣던 이 광고를 낸 사람이 정말 우리 아버지를 사서 모실 결심이 되어 있으면 제가 주소 알려줄 테니까 일만 달러, 일만 달러 가지고 어, 여기 주소로 오십시오 하고 어, 주소로, 어, 주소를 알려줬어요. 근데 이 젊은 부부가 이제 일만 달러를 찾아서 이 사람이 있는 주소를 알려준 대로 찾아갔습니다. 근데 너무 깜짝 놀랐어요. 좀 가난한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어, 너무나 미국에서 부자들만 모여서 사는 주소가 거기 있는 거예요. 문패를 다시 보니까 그 주소가 맞아요. 그래서 대문을 열고 벨을 눌렀, 아니 벨을 누르니까 하인이 나와서 어, 영접해 주었습니다. 대문 안을 들어가니까요, 마당에는 수영장이 있고 최고급 차가 있고요. 집 안으로 들어가니까 실내는 호텔과 같은 어, 최고급 주택으로 꾸며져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집안에는 노신사가 앉아 있는 겁니다.
젊은이, 이 젊은 부부는 정말 살기가 어렵고 이 아버지를 모시기가 힘들어서 아버지를 팔려고 하는 줄 알았는데 오히려 이렇게 잘 사는 가정에서 이렇게 이런 아버지를 팔려고 한다고 하니까 뚜껑이 열리기 시작한 거예요. 아니, 어떻게 이런 가정에서 이렇게 돈이 있는 집에서 어떻게 자기 아버지를 그렇게 대할 수 있을까? 그러면서 이해가 되지 않고 한편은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멍하니 서 있는 이 부-, 젊은 부부를 그 앉아있던 노신사가 부르면서 앉으라고 하는 겁니다. 제가 광고를 낸 사람입니다 하면서 어, 정말 일만 달란트 가지고 오셨나요? 어, 그랬더니 가지고 왔다고. 어, 그러면서 이제 생각이 바뀌지 않겠습니까? 라고 말하니까 이 사람이 생각이 안 바뀌겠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계약서를 쓰는 거예요. 일만 달란트를 주고 이제 계약서도 쓰고 그리고 이제 아버지를 데리고 가겠다고 모든 것이 다 마쳤습니다. 이제 계약서가 다 끝나니까 이제 그 노신사가 하는 말이 어, 아버지가 자기라는 거예요. 이 젊은 부부가 이해를 못하니까 아버지를 파는 사람이 저라고요, 저. 그래서 깜짝 놀라서 이 노신사가 어, 웃으면서 말을 하는 겁니다. 사실 내가 나이는 많고 자식은 없는데 자식이 될 만한 사람 찾으려고 하는데 거짓 광고를 그래서 냈습니다. 젊은이를 만나게 되니까 정말 반갑습니다. 하면서 이제 너는 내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다. 이 집을 비롯한 나의 모든 재산을 당신에게 주겠다. 내 비서와 함께 빨리 집에 와서 내 아들과 딸, 내 손자와 손녀들을 데리고 이곳에 와서 살아라 라는 겁니다. 실화예요. 얼마나 놀라운 반전입니까? 감동은 젊은 부부를 울게 만들었죠. 사실은 이 젊은 부부는 진짜 부모님을 한 번도 아버지, 어머니 불러보지 못해서 진짜 부모님을 모시고 싶은 마음으로 중풍과 치매가 있어도 잘 섬기려고 했는데 하늘이 감동한 거죠. 여러분, 이 시대는 점점 우리 안에 하나가 빠져가고 있는 시대인데 그게 뭐냐면 사랑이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려고 합니다. 이런 가룟 유다가 팔려고 할 때 예수님은요, 이 혈기 많은 베드로에게 야 베드로야, 가룟 유다가 나를 좀 팔려고 한단다. <laughs> 그렇게 얘기했다면 혈기 많은 베드로가 가룟 유다를 어떻게 했을 것 같습니까? 말구의 귀를 내려쳤던 이 베드로인데 이 어부의 일을 했던 이 다혈질의 사람이잖아요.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그런 말을 한마디 했다면 아마 가룟 유다 즉사 어, 아마 큰일 났겠죠. 그런데 예수님은 가룟 유다가 예수님 팔 걸 다 알면서도 가룟 유다와 함께 성찬식을 같이 하고 떡을 나누고 같이 사랑을 나눕니다. 끝까지 하나님의 사랑을 말씀해 주세요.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도 달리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이 주먹질을 하고 채찍질을 가하고 못 박혀서 이제 여섯 시간 동안 장장하고 있을 때 마지막 운명의 말씀 중에 가상칠언 중에 아버지여, 저들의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저들의 죄를 사하여 달라고 기도하는 주님의 장면이 나옵니다. 우리 같으면 다 죽여버리고 다 보복해버리고 이런 가룟 유다 같은 사람이 있으면 박살낼 텐데 예수님은 왜, 예수님은 왜 그렇게 하지 않고 끝까지 사랑으로 가셨을까요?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뭐하라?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다 주님을 배반할 줄 알았어요. 십자가에 달릴 때 제자들이 말로는 주님을 위해서 내가 목숨까지도 다 바치겠다고 다 버릴지라도 주님은 떠나지 않겠다는 베드로는 주님을 욕까지 하면서 저주까지 하면서 주님 배반하고, 심지어 주님과 함께 하겠다는 제자들은 다 떠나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제자들을 알면서도 품어요. 그리고 세족식을 해줘요. 그리고 너희도 이와 같이 행하라 라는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그리고 실제로 사랑이 무엇인지를 주님은 몸소 몸소 보여주면서 마지막 어, 십자가상을 다 하십니다. 그리고 사랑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셨죠. 여러분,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만 사랑한다면 이게 무슨 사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죄인들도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은 좋아하잖아요. 이 조폭들은요, 이 자기의 자기 편은 아주 목숨을 걸고 지키잖아요. 죄인들도 그러는데 우리는 믿음의 사람들이 제자라고 하면 우리는 좀 다른 삶을, 다른 사랑을 보여줘야 할 시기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뭐 정인이 사건을 통해서 이 시대가 사랑이라는 것이 나에게 이득되면 해주고 이득이 없으면 안 해주고 그런 시대가 지금 시대인데, 이런 시대에 우리가 이런 명절 때 진정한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온전한 사랑을 실천하는 작은 실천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 도전하고 싶습니다. 이번 명절 때 사랑을 한번 실천해 보았으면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 시대는 받으려고만 하는 시대이잖아요. 근데 이번 명절에는 좀 나누어주는 명절이 되면 어떨까 한번 생각해 봅니다. 택배 기사가 집에 오면 작은 선물 하나 준비해 주시고, 또 배달부가 집에 뭘 시켰으면 돌아갈 때 빈손으로 가지 않고 작은 것 하나 주면서 어려운 이웃에게, 그리고 우리 집안의 식구들에게 내가 먼저 희생해주고 내가 먼저 봉사해주고 내가 먼저 섬겨주는 예수님의 마음을 한번 실천하는 이번 명절이 되면 따뜻한 명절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점점 냉랭해지고 강팍해지고 있는 이 시대에 우리가 이 실현, 이런 시대에 예수님의 사랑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간다면 나로 인하여 주변의 사람이 감동되지 않겠습니까? 어, 어떤 사람이 이런 글을 하나 썼어요. 어떤 아이, 미국에서 일어난 일인데 어, 아이가 그 집안에 자꾸 아픈 거예요. 그러니까 아프니까 아이를 데리고 밖으로 못 데려가고 작은 것 하나도 다 택배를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편지를 하나 대문에다가 붙여놔서 거기에다가 우리 아이가 너무 아파서 택배를 이런 사소한 것도 이렇게 시켜서 너무 고생시켜서 죄송합니다라는 글을 하나 썼어요. 그리고서 택배기사의 수고에 노고에 감사하다는 그 메시지를 썼습니다. 근데 그걸 보고요, 택배기사는 또 그걸 보고 너무나 감동되어서 이 집에 그 아이를 놓고 기도하는 장면이 어, 씨씨티비에 찍힌 거예요. 서로가 상부상조하는 아름다운 사회로 만들어가고 있는 거죠. 누군가로부터 작게나마 내가 실천하는 이런 작은 운동이, 작은 실천이, 작은 감동이 큰 것이 아니라 아주 자그마한 말 한마디가 그 사람의 삶을 밝게 만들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어, 예수님께서는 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너희가 내 제자니? 제자라면 너희는 사랑하는 사람이 되어라. 너희가 제자라면 너희가 사랑하는 모습을 보면 네가 내 제자인 줄 사람들이 다 알 거야.
한마디로 우리의 삶에서 보여주는 삶의 모습에 그리스도인의 제자의 모습을 이번 명절을 한번 우리 실천해 봅시다. 그래서 아직 믿음이 없는 남편, 우리 자식들, 우리 친척들, 우리 주변의 사람들, 특별히 이번 코로나십구로 오 인 이상은 뭐 모이지 말라고 하지만은 오 인이 안 모이면 부모님조차도 찾아가지 못하잖아요. 그렇다고 아예 찾아가지 말고 전화라도 하고 뭔가 다른 방법을 구색해서 정말 이번 명절에 어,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의 모습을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좋은 계기가 되면 좋겠습니다. 그게 바로 주님이 원하시는 모습이 아닐까. 오늘 요한복음 십오 장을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십이 절입니다. 십이 절 시작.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그러니까 내가 사랑을 하기 시작하면 상대방도 녹아지기 시작하면서 사랑이 움직여요. 근데 내가 움직이지 않으면 누구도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이번 명절에 어, 정말 나하고 관계가 없는 사람들, 좀 작은 연약한 이웃들을 찾아가서 한번 어, 사랑을 실천해 보았으면 합니다. 그럴 때 십육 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다. 왜 우리를 택하여 세웠습니까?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하심이라, 하려 함이라. 한마디로 사랑하면 내가 이것을 너에게 명하는 것은 서로 사랑하면서 살아가는 이것의 열매를 맺으면 내가 구하는 거 들어주겠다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의 응답이 더 빨리 오겠다는 거예요. 사랑하기로 결단하면서 살아가면 너의 삶 가운데 네가 기도하는 거 내가 응답 빨리 해줄게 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목적이 뭐예요? 사랑이에요. 제가 어, 이 목회를 하면서 장례식을 참 많이 치루었습니다. 근데 장례식을 하면서 어, 이제 운명하실 때, 임종을 앞두고 있을 때의 모습과 그리고 어, 고인이 돌아가셨을 때 이 유가족들이 하는 말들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껄껄껄이에요. 사랑할 걸, 용서할 걸, 많이 이렇게 찾아갈 걸. 그러면서 후회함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이번 명절에 자존심 다 내려놓고 후회하지 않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평생 보지 않겠다는 사람도요, 마지막 죽을 때는요, 그 사람 데려오라고 하더라고요. 마지막 유언을 쓰라고 하면요, 다 뭐라고 하냐면 미안하다는 말이 들어가더라고요. 유언장에. 엄마 미안해, 아빠 미안해, 뭐 누가 미안해. 그리고서 사랑하지 못한 거, 용서하지 못한 거, 내가 이렇게 살지 못한 거, 그런 말이 나와요. 그렇다면 우리 인생의 최고의 가치가 뭘까? 그건 바로 사랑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이 세상은요, 사랑만 하기에도 아까운 시기입니다. 미워하고 용서치 못하는 이런 마음을 우리는 다 버려야 됩니다. 그래서 사랑, 사단은 우리가 사랑하면서 살지 못하도록 자꾸 우리 마음에 사랑하면 응답이 빠르고, 사랑하면 주의 제자가 되고, 사랑하면 열매를 많이 맺는 걸 알기 때문에 이 사랑을 막아요. 미움이 있으면요, 구원도, 구원도 문제가 돼요. 요한복음 삼 장에 보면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다고 하지만 요한일서에서는 너희가 사랑하지 아니하면 아직 사망에 놓여 있다라고 말해요. 한마디로 너희 네가 사랑했는지 사랑하냐 사랑하지 않느냐가 너희 구원관과 연관되어 있다라고 요한일서는 말하고 있거든요. 같은 요한인데 왜 이렇게 할까요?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삶의 모습이고 그게 참된 제자의 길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다면 오늘 우리 결단합시다. 하나님, 오늘 나의 삶에 더 이상 내 마음에 짐 같은 거, 미움 같은 거, 용서치 않는 거, 그거 계속 끌고 가가지고 후회하는 인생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내가 살아가면서 나는 사랑만 하면서 살겠습니다. 나는 주님, 내 연약한 사람들을 위해서 어떻게 도울까라는 것을 가지고 살겠습니다라고 나아가는 거룩한 우리 사랑의 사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의 사도니까 그 사랑의 사도, 그래서 요한이 제일 마지막에 예수님을 어머니를 맡기잖아요. 예수님이, 예수님이 어머니를 맡길 정도로 요한을 사랑의 사도라고 그랬거든요. 제일 마음이 녹았어요. 혈기도 없고 부드럽고. 근데 처음부터 부드러운 건 아니었거든요. 보아너게였거든요. 불, 번개같이 막 성질이 보통 성질이 아닌데 사랑하기로 결단하니까 삶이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요한 일서, 요한 이서, 요한 삼서 다 보면 메시지가 다 뭐냐면 사랑, 사랑, 사랑 메시지가 참 많이 나와요. 사랑하는 자들아. 사랑에 대한 말씀이 참 많이 나옵니다.
그러므로 이번 어, 우리가 명절에 이런 사랑의 실천을, 작은 운동을 실천하면서 주변을 따뜻하게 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어, 우리 유튜브로 지금 이 방송을 듣거나 오늘 여기 있는 여러분들도 어, 이번에 명절 때 내가 이렇게 했다라고 하는 분이 있으면 어, 조그마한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어, 문자 그런 뭔가를 이렇게 했다는 것을 문자로 보내주면 어, 조그마한 어, 그 상을 제가 이번 주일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작은 것이지만 어, 주변을 따뜻하게 만드는 어, 계기가 되고 우리를 통해서 점점 어, 사랑의 강물이 흘러넘칠 수 있도록 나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었으면 합니다. 어, 이 시간 우리 찬양하며 나아갔으면 합니다. 어, 우린 이 세상에서 할 일 많은 사람들이라는 찬양인데요. 어, 이 찬양하면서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이 세상에서 할 일 많은 사람들, 우리 세상에서 할 일 많은 사람들, 우리 이 세상에서 할 일 우리 세상에서 할 일 많은 사람들, 주님이 명령하신 그 말씀을 모두에게 전해야 하는 우리 주의 사랑 전하는 주님의 증인이라오. 우리 이 세상에서 한 줄기의 밝은 빛, 우리 이 세상에서 한 줄기의 밝은 빛, 주님이 하신 그 말씀 따라 우리 밝은 빛이 되어서 어두워져 가는 이 세상에 밝음을 전해야 하오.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우리 이 세상에서 할 일 많은 사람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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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이 명령하신 그 말씀을 모두에게 전해야 하는 우리 주의 사랑 전하는 주님의 증인이라오. 우리 이 세상에서 한 줄기의 밝은 빛, 우리 이 세상에서 한 줄기의 밝은 빛, 주님이 하신 그 말씀 따라 우리 밝은 빛이 되어서 어두워져 가는 이 세상에 밝음을 전해야 하오. 이 시간 우리 기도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의 제자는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사랑의 은사 주시옵소서. 금병 명절에 아버지 하나님 사랑의 사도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의 제자의 모습을 나타내는 귀한 명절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족들에게, 이웃들에게, 주변의 사람들에게 사랑의 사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정의 모든 미움이 나의 사랑으로 녹아지게 하여 주옵시고 나의 섬김으로 통하여 아버지 하나님 가정의 모든 묶임의 어둠의 역사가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내 마음 가운데 해결되지 않는 용서치 않은 마음과 아버지 미움의 영이 떠나가게 하여 주옵시고 어떤 사람도 품을 수 있는 사랑의 마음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우리 입술의 원망과 불평을 제하여 주옵시고 이제는 사랑의 마음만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이번 명절 아버지 사랑의 사도로 주님의 제자의 모습으로 이 땅에 밝은 빛을 비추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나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 앞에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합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